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베이킹 강사 일을 하고 있는 삼십 대 초반 여성입니다. 학창시절 심한 괴롭힘을 당했던 저는 마음의 문을 전부 닫고 우울한 생활을 했습니다. 그때 저를 구원해준 것이 베이킹의 세계였고, 저는 밥 먹는 것도 전부 잊고 어떻게 하면 더 맛있는 빵을 만들 수 있는지 연구했습니다. 저는 삼십 대 안에 저만의 베이커리 숍을 운영하는 것을 목표로 현재는 소규모 학원에서 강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주로 부잣집 딸들이나 며느리들을 대상으로 베이킹을 가르치는 곳인데, 이곳에서 일하던 중 평생 잊을 수 없는 수강생을 한 명 만나게 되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서연쌤, 다다음 주에 시작하는 새 강의 코스 있죠? 수강자 명단 픽스됐으니까 한번 확인해보세요.
네, 바로 확인할게요. 어? 현지민? 쌤, 이 사람 얼굴 좀 확인할 수 있어요?
왜 그래요? 아는 사람이야?
학창시절에 함께했던 사람들 중에 평생 잊을 수 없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이름이 현지민이거든요.
엄청 친했나 보다. 아직까지도 그 친구 이름을 못 잊고 있는 걸 보니. 그런데 어쩌나. 서연쌤도 알다시피 우리도 신청자 명단만 받는 거지 사진까지 수집하지는 않아서 말이에요. 우리가 프라이빗한 걸 추구하는 편이다 보니 어쩔 수 없어요.
알죠? 너무 궁금해서 저도 모르게 얼굴 좀 확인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튀어나와 버렸어요.
서연쌤이랑 얘기하다 보니까 나도 뭔가 기억이 좀 나네요. 우리 학원에 첫째 며느리 보냈었던 청담동 블루사파이어 사모님 서연쌤도 알죠?
그럼요. 귀걸이, 목걸이, 반지까지 전부 블루 사파이어로 맞춰서 하고 다니는 분인데 제가 어떻게 몰라요. 워낙 수강생들 추천 많이 해주시기도 했고요.
그분이 둘째 아드님이 있는데 곧 결혼할 생각인가 봐요. 그래서 예비 며느리를 여기에 보내신다고 했는데 그 예비 며느리가 현지민 이분이에요. 등록할 때는 사모님하고만 통화했어서 저도 현지민이라는 분 얼굴은 못 봤는데 기억을 더듬어 보니 서연쌤이랑 동갑 맞아요.
저랑 동갑이 맞다고요? 확실해요?
그분 둘째 아드님이랑 동갑이라며 올해 스물아홉 살이라고 분명히 얘기했어요. 두 사람 서른 되기 전에 결혼시킬지 서른 넘기고 결혼시킬지 고민이라서 점집 여러 곳 돌고 있다고 해서 확실히 기억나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용한 곳까지 추천해줬는걸요.
원장쌤 기억력 정말 짱이세요. 제가 생각하는 그 친구가 맞을지 너무 궁금하네요. 여기서 만나게 될 줄 상상도 못했지만 사람 인연이라는 게 또 모르는 거잖아요.
그럼 그럼 사람 인연이라는 게 한번 연결되면 끊을 수가 없는 거거든. 서연쌤도 알겠지만 내가 촉이 좋은 편인데 현지민이라는 사람 왠지 서연쌤 친구가 맞을 것 같네.
그렇게 말씀해주셔서 감사해요. 십 년 동안 하루도 잊은 날 없이 매일 생각했던 친구였는데 정말 보고 싶네요. 현지민이라는 이름을 보자마자 저는 전기에 감전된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고등학생 시절 저를 죽도록 괴롭혔던 친구의 이름이었기 때문입니다. 고일 때 저희 반에 몸이 불편한 장애인 친구가 있었는데 현지민은 반 아이들을 주동해서 그 장애인 친구를 괴롭히는 데 앞장섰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놀이에 동참하지 않자 방향을 바꿔 저를 괴롭히기 시작한 겁니다. 매점에 가서 빵을 사오라는 빵 셔틀은 물론이고 시험 전날에 제 노트와 교과서를 불태웠고 체육복의 바지 부분만 찢어놓아서 저는 반 친구들 앞에서 팬티를 노출하는 개망신을 당했습니다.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선생님이나 경찰에 신고해야겠다는 생각이 들 때쯤이면 괴롭힘이 멈췄고 이제 정말 끝났나 싶어서 한숨 돌릴 때쯤에 다시 괴롭힘이 시작되어 저는 죽기보다 괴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친구는 집도 잘 살았는데 그 친구의 부모는 도저히 본인 딸이 멀쩡한 대학에 갈 것처럼 보이지 않자 고삼 때 호주로 이민을 보내버렸습니다. 그렇게 그 친구와 인연이 끝난 듯 싶었지만 다시 제 눈앞에 그 이름이 나타난 겁니다. 언니, 또 이렇게 망고 한 상자를 보내셨어요. 요즘 망고 비싼데 안 보내셔도 된다니까.
내가 시댁 어르신들 앞에서 망신 당하기 직전에 자기가 나 구해줬잖아. 그때 내 실수로 케이크 엎지르고 정말 망했다 싶었는데 자기가 똑같이 만들어줘서 겨우 시어머니 생신 파티 마친 거 나 절대 못 잊어.
제가 아니라 누구였어도 그렇게 했을 거예요. 다급한 사람을 보면 누구든 도와야죠.
에이, 내 주변에 그렇게 착한 사람 많지 않아. 서연쌤 덕분에 처음으로 사람의 온기 비슷한 걸 느꼈지 뭐야. 생각날 때마다 서연쌤한테 망고 한 박스 보내는 건 온전히 내가 좋아서 하는 거니깐 부담 갖지 말고 드세요.
정말 고마워요, 언니. 아참, 저 언니한테 물어볼 게 있어요. 혹시 현지민이라는 사람 아세요? 이번에 저희 클래스 수강하실 분인데 제 고등학교 동창이랑 이름이 똑같아서요.
그 사람? 알지. 블루 사파이어만 차고 다니는 그분 둘째 며느리 될 거잖아. 얼마나 입에 침이 마르게 자랑을 하고 다니는지. 내가 한 번 만났는데도 그 집 둘째 며느리 스펙을 다 외웠다니깐.
스펙이 어떤데요? 제가 아는 사람이 맞나 확인하고 싶어서 그래요.
중학교 졸업하자마자 호주로 가서 고등학교는 거기서 다녔다고 했어. 대학은 영국에 있는 디자인 스쿨 다녔다고 했고, 영국 디자인 연구소에서 몇 년 일하다가 부모님 사업 때문에 한국 들어왔다고 했어. 사진 봤는데 진짜 예쁘더라.
고등학교 때부터 호주에 있었다고요? 그럼 아닌가?
요즘 동명이인도 많으니까 아닐 수도 있겠지?
내가 좀 더 알아봐 줄까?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궁금해한다는 소문 돌면 기분 나쁘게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제가 물어봤다는 말은 비밀로 해주세요. 저는 이미 연락이 끊긴 고등학교 시절 친구들을 수소문해서 그 친구의 뒷조사를 시작했습니다. 혹시 몰라 심부름 업체도 섭외해서 의뢰를 해놓았습니다. 고삼 때 호주에 갔으니 해외 생활을 한 건 비슷한데 해외에 간 시기가 달라서 제가 아는 현지민이 맞는지 확신할 수가 없었습니다. 영지야, 내가 말한 것 좀 알아봤어? 현지민 걔 호주로 유학 가고 나서 어떻게 살았는지 말야.
나도 현지민이랑은 안 친했지만 워낙 우리 학교에서 유명인사였어서 애들이 조금씩 기억을 하더라. 걔 호주에서도 날라리처럼 살다가 미국에서 전문대 비슷한 데 졸업했다는데 전공은 디자인인지 인테리어인지 예체능 비슷한 거였나 봐. 그 후로는 아는 애들이 거의 없어.
영국에서 무슨 디자인 연구소에서 근무하지 않았어?
아, 영국에 친척이 살아서 잠깐 알바하고 그랬다던데? 서연이 네가 말한 연구소에 다닌 적은 없을 거야. 걔 정신 못 차렸대. 외국 가서도 맨날 클럽 다니고 놀아서 걔 부모가 머리 밀어버린 적도 있다던데? 그렇게 오래된 얘기도 아냐.
그렇구나. 알려줘서 고마워. 너도 알다시피 내가 고등학교 일, 이학년 때 걔랑 인연이 깊었잖아.
내가 왜 모르겠니? 현지민 유학하고 나서 너 괴롭힌 애들이 너한테 사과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그 상처가 어디 가겠니?
그래도 너는 날 괴롭히진 않았었는데 이렇게라도 너랑 연락이 되어서 기쁘네.
현지민 그 기집애 생각만 하면 나도 속에서 천불이 나. 일진 주제에 선생님들한테는 사근사근 얼마나 잘했는지. 직접 당한 사람들 말고는 걔 진짜 본 모습을 아는 사람이 없어서 원통하다.
두고 봐. 나는 걔 다시 만나면 가만두지 않을 거니까.
내 목, 아니, 그때 현지민한테 당했던 애들 몫까지 전부 네가 복수 좀 해줘라.
베이킹 수업 첫날, 저는 곱게 화장을 한 채 들어오는 현지민의 얼굴을 봤고 저에게 손가락질을 하면서 깔깔거리던 그 모습이 제 머릿속에 자동재생되었습니다. 저는 얼굴이 굳어졌고 현지민 역시 저를 보자 놀라기는 했지만 이내 평정심을 되찾은 듯 했습니다. 그날 수업은 어떻게 시작되어 끝났는지 기억도 잘 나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나 기억하지?
서연쌤, 오늘 수업 좋았어요. 다음번에 뵐게요.
나 송서연이야.
너도 나 보자마자 알아봤잖아. 딱 십 년 만이네. 잘 지냈어?
조용히 넘어가려고 했더니 세상이 날 안 도와주네. 그래, 너 기억한다. 어쩔래? 이 찌질이 똥 서연아. 너 쉬는 시간에 똥 싸고 있길래 내가 애들 다 불러서 네 똥냄새 맡으라고 한 거 기억하지? 정말 지독했는데.
이제야 현지민 답네. 네가 불러주는 내 별명도 오랜만이고.
야, 네가 지금 강사고 내가 수강생이라서 뭔가 단단히 착각한 것 같은데 말야? 내가 갑이고 네가 을이야. 세상에 강사가 너 한 명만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 사모님들 전부 도도한 분들이라 내가 너 소문만 한번 제대로 내주면 너 이 바닥에서 다시는 일 못해. 그러니까 나한테 잘 보이라고.
싫다면? 예전처럼 나 괴롭힐 거니? 내 책 불태우고 네 심부름 하는 몸종처럼 부려먹기라도 하게?
예전에 내가 뭘 어쨌길래 그래? 너 얼굴만 보면 빵이 먹고 싶길래 빵 사다 달라고 한 것뿐인데 그게 죄가 되니? 내가 너 빵 셔틀로 부려먹어서 네가 지금 빵 만드는 거 가르치고 있는 거잖아. 나한테 고마워하지는 못할 망정 왜 나한테 시비니?
생각난다. 고등학교 이 학년 내내 네 빵 셔틀로 살던 거. 그때 매점 아주머니가 빵 열 개 사면 하나 공짜로 줬는데 너 그건 모르지?
그럼 공짜빵은 어떻게 했는데? 네가 오는 길에 처먹었냐?
그때 도시락도 못 사오고 급식 신청도 못했던 반 친구 줬어.
내가 이래서 널 싫어하는 거야. 나는 이 세상에서 착한 척하는 애가 제일 싫거든. 너 같은 애는 뿌리까지 밟아서 다시는 나대지 못하게 만들어줘야 해. 안 그럼 진짜로 지가 착한 줄 알고 헛짓거리 할 게 분명하거든.
그래서 그때 그렇게 날 괴롭혔니?
그래, 다시는 너 같은 애가 나대는 꼴 보기 싫어서 내가 좀 밟아줬다. 왜? 네 주제 확실히 알고 나니까 사회생활이 좀 편해졌지? 다 내 덕분이다. 근데 십 년 만이라 네가 좀 감이 떨어졌나 봐. 예전에는 너 따위 빵 셔틀이 나 같은 고귀하고 우아한 주인님한테 먼저 말 붙일 수도 없었는데 먼저 선톡을 날리다니 세상 참 별꼴이다. 이제 다시 기강 잡을 타이밍이 된 건가 싶기도 하고.
개벌은 난 못 준다더니 십 년 만에 만난 친구한테 다시 기강을 잡겠다니. 너 무서워서 내가 수업을 할 수가 없겠네.
그니까 똑바로 처신하란 말이야. 너 같은 따까리 노예가 나서서 나한테 연락질하지 말고 빵 만드는 거나 집중해. 그럼 나도 너의 찌질했던 시녀 시절 과거 오픈하지 않을 테니까.
너 정말로 정신 못 차렸구나. 네가 과거에 어떤 인간이었는지 알려지는 게 무섭지도 않니?
내 과거 터트리면 나만 다치니? 너야말로 인생 종치는 거야. 현재 빵 선생이 과거 내 빵 셔틀이었다니. 사람들이 알면 얼마나 널 비웃겠어?
생각만 해도 웃겨 죽겠네.
내 과거 알려지는 건 하나도 두렵지 않아. 내 온 힘을 다해 네 인생 조져버릴 거니까. 준비나 하고 있어.
내가 한마디만 해두겠는데 여기에서 네 말 믿을 사람 아무도 없어. 고등학교 때 있었던 일? 여기 사람들은 과거 없는 줄 아니? 고등학교 때 사고 치고 외국 유학 나간 사람이 발에 채이는 곳이 이 바닥이야. 네가 내 과거에 대해 뭐라고 씹으려대도 다들 눈도 깜짝 안 할 거고. 네 평판만 바닥 뚫고 지하실로 내려가는 거야.
과거 얘기라면 그럴 수 있지. 그럼 현재 얘기는 어떨까? 예를 들면 너는 영국 디자인 연구소에서 일한 적이 없다는 거?
뭐? 이게 뭔 개소리야. 너 미쳤니?
미국에 있는 이름도 모를 전문대 나온 주제에 영국에 있는 디자인 스쿨 나왔다고 뻥친 스토리는 어떨까? 흥미진진하지 않아?
야, 너 그거 어디서 들었는지 몰라도 다 모함이야. 고등학교 때 좀 놀긴 했어도 대학교 때부터는 정신 차리고 공부했거든.
밤마다 클럽 가서 남자랑 논 게 공부니? 그게 공부면 너는 하버드대 갔었어야지. 그쪽 분야로는 천재적이잖아.
증거도 없는 얘기로 사람 괴롭히지 마. 나 남자랑 클럽 가서 논 적도 없고 성실하게 살았으니까. 네가 십 년 전에 본 내 모습만으로 내 인생 전체를 판단하지 말란 말이야.
나 같은 게 무슨 판단을 하겠니? 판단은 사모님이 하시겠지.
사모님이라니? 우리 시어머니는 건들지 마.
그 바닥 사람들은 내 얘기 안 듣는다며? 정말로 듣는지 안 듣는지 시험이나 해보게.
내가 잘못했어. 과거에 있었던 일 내가 다 사과할 테니까 이쯤에서 그만하고 서로 갈 길 가자. 너도 이쪽에서 계속 부잣집 사람들 대상으로 강의하고 싶을 거 아냐? 그럼 나랑 대립해서 좋을 게 뭐가 있어? 이번 한 번만 넘어가주면 내가 주변 사람들 다 데리고 여기로 올게. 약속해.
어떡하나. 너랑 톡하기 전에 사모님한테 먼저 톡 보내버렸거든. 발송 취소도 안 되고. 참 난감하네.
미쳤어? 너 나한테 왜 이러는데? 과거에 너랑 나랑 성격이 안 맞아서 티격태격했을 뿐인데 그걸로 앙심 품고 십 년 만에 나타나서 내 결혼에 재 뿌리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티격태격 같은 소리 하네. 나는 매일 밤 꿈에 네가 나오길 기도했어. 그래야 너한테 복수할 수 있으니까. 내 꿈속에서 말야. 권투장 링 위에 널 가둬두고 죽을 때까지 때린 적도 있고 줄 없는 번지 점프대에서 널 밀어버린 적도 있어. 그렇게 상상 속에서만 복수하다가 실제로 널 보니까 기뻐 미칠 뻔했어. 드디어 널 나락으로 떨어뜨릴 수 있는 기회가 나한테 왔으니까.
너 돈 필요해? 돈 때문에 이러니? 한 천만 원 주면 입 닥칠래?
네가 천억을 줘도 안 받을 거야.
네 인생 망하는 것만이 내 목표니까.
너 왜 이렇게 독해? 우리 시어머니한테 자꾸 전화 오는데 나 어떡하라고. 내가 옛 친구로서 싹싹 빌 테니까. 시어머니한테 다시 연락해서 잘못 안 거라고 해명해줘. 제발, 응? 그럼 내가 너 빵 셔틀 할게. 네가 먹고 싶은 빵 전국 어디서든지 다 사다 줄게.
나는 약간의 과장도 없이 내가 너에 대해 알고 있는 전부를 써서 보냈거든. 억울하면 직접 해명해 보시던가. 내가 워낙 철저하게 조사한 결과라서 너처럼 청산유수로 거짓말 지어내는 허언증 환자도 이번에는 거짓말 하기 어려울 거야.
제발 한 번만 봐주라. 나 정말로 그 집안이랑 결혼해야 한단 말야. 그렇지 않으면 우리 집 부도날 수도 있어. 사람 하나, 아니, 우리 집 식구 전체를 살린다고 생각하고 한 번만 봐줘. 그럼 내가 평생 널 언니로 모실게.
의도치 않게 정보 하나를 더 얻게 됐네. 너네 시어머니는 니네 집 사정 어렵다는 거 모르시던데. 내가 방금 네가 한 대화도 전부 캡처해서 보내드렸어. 그분 성격이 꽤 깐깐하셔서 네가 돈 문제까지 속인 거 알면 정말 가만히 있지 않을걸?
제발 그만해줘. 나 좀 살려줘.
그때는 그렇게 날 괴롭혀놓고 이제 와서 살려달라고 하면 내가 널 살려주고 싶겠니? 네가 싸지른 똥은 네가 치우길 바래. 냄새나는 똥짐이나. 저는 그 이후로 그 친구의 번호를 차단해버렸고 건너 건너 소식을 알 수 있었습니다. 현지민은 만나던 남자 집안으로부터 일방적으로 파혼을 통보받았고 그 후에 아버지의 사업도 크게 어려워졌다고 들었습니다. 아버지가 하던 사업을 일으키려면 부잣집 남자의 도움이 필요했기에 현지민은 자신의 모든 것을 거짓말로 포장하고 남자친구를 사귀었지만 그 직전에 저를 만나는 바람에 모든 계획이 수포로 돌아간 것입니다. 그 이후 현지민은 미국으로 건너가 한인 가게에서 일하게 됐다는 뒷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현지민 성격상 절대 그냥 넘어갈 인간이 아니었는데 나중에 들어보니 망고 언니를 비롯한 수많은 저의 인연들이 저를 감싸주었다고 했습니다. 그동안 남에게 피해주지 않고 살고 있다고 자부해왔는데 그렇게 열심히 산 세월이 보상받는 기분이어서 그날 조금 울었습니다. 그 일로부터 몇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현지민이 어디서 뭐하고 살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어디서 살든지 절대 자신의 과거를 잊지 않고 반성하는 태도로 살고 있기를 바랍니다. 제 과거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